구독, 좋아요, 신바람 나는 부동산 방송 신가람 중개방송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동산 자판기와 함께하는 신가람 중개방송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역삼동에 나와봤는데요. 건물 소개 간단하게 해주실까요?
이 건물을 일단 위치적으로 대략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요. 어, 강남 취창업 허브센터 인근에 있는 건물로서 어, 대지 백이 평, 공급 삼백오 평, 전용 이백사십팔 평으로 좀 넓게 빠진 공간이고요. 처음 사용 승인일을 구십일 년도에 받았는데요. 최근 들어서 리모델링 대수선 하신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그러면은 위치가 저 위쪽 테헤란로에서 한 블럭 정도 내려온 역삼, 역삼로 인근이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
네, 맞아요.
각 층별로는 대략 몇 평 정도 나올까요?
어, 각 층별로 모두 이 층부터 오 층까지의 구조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각 층마다 한 오십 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 이게 대수선 리모델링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인지 거의 신축이랑 비슷한 정도, 정도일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제가 부장님이랑 먼저 한번 둘러봤는데요. 어, 리모델링을 임대인분이 좀 신경을 많이 쓰시고 비용을 좀 많이 투자하신 것처럼 뭐 통으로 빠졌고요. 어, 뭐 기존에 호실이 좀 나눠져 있던 것들로 통짜로 다 빼셔가지고 완전히 신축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저희가 이렇게 말로만 항상 설명을 드렸는데 직접 가서 보는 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.
네.
바로 이동해서 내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자, 저희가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 여기가 지금 몇 층이죠?
네네. 어, 여기가 현재 이 층이고요. 어, 이 건물은 지하층이랑 일 층을 제외한 이, 삼, 사, 오 층의 구조가 모두 똑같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이 이 층을 제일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.
네, 여기 공-, 내부 공간 보면은 처음 딱 보면서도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천천히 한번 돌아보시죠.
네네.
네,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실내 내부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남녀 분리 화장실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, 딱 보면 확실히 넓어 보여요.
네네. 평수가 오십 평대라서 엄청 잘 빠졌고 층고도 높게 나오고 삼면이 모두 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공간감이랑 채광이 아주 좋아요.
네, 맞아요. 뭐 그리고 중간에 뭐 기둥이나 이런 것들도 뭐 중간에 박혀 있지 않아서 확실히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내부를 이렇게 천천히 한번 돌아봤어요.
네네.
오늘 보실 건물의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이렇게 네 개 층이 이렇게 똑같은 구조고 일 층은 좀 다르게 생겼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이동해 보시죠.
네네. 네, 이동해 보시죠.
자, 저희가 지금 일 층으로 이제 내려왔어요. 네. 일 층 다 보여드리고 지금 약간은 지저분한 상태네요.
네, 시공이 완전히 마무리된 건 아니고요. 이제 곧 마무리되면서 이제 마감도 다 하실 거라서 약간은 지금 너저분한 상태네요.
맞아요. 지금 마감 단계긴 한데 뭐 보시는데 이상은 없으니까 보시면은 이제 두 면이 여기는 완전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좀 개방감 있는 모습을 보이긴 하네요.
네, 이, 삼, 사 층, 오 층이랑은 다르게 창 자체가 더 넓게 있어서 공간감이 훨씬 더 살아 보이는 감이 있네요.
맞아요. 그래서 밖에가 사실 주차장인데 주차장이라서 일부 면, 일 층의 면적은 사실 다른 층보다는 조금 작지만 어쨌든 주차장 이것도 곧 마감을 완벽하게 할 예정이시고요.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직접 오시면은 저희가 완벽한 건물 컨디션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 층에도 마찬가지로 화장실이 내부에 있어요. 어, 어떻게 남녀 분리 화장실로 되어 있나요? 아니면은
네, 그게 또 건물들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. 대수선 하시면서 다 남녀 구분으로 해놔서 훨씬 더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.
일 층에서도 남녀 분리 화장실로 되어 있다. 이게 아주 좀 좋은 장점인 것 같고, 위에 그냥만 봐도 층고가 삼 미터는 훌쩍 넘어 보여요.
아, 네, 이, 삼, 사, 오 층은 층고가 삼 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일 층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을 더 주기 위해서 임대인분이 신경 써서 층고를 더 높게 빼셨어요.
음, 좋습니다. 일 층 이렇게 한번 쭉 돌아봤고 저희가 마지막 오늘 보여드릴 마지막 층이죠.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오늘 보여드릴 공간의 마지막 층인 지하 일 층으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어, 지하 일 층도 쭉 보시면 확실히 좀 넓죠?
네, 평수 똑같이 뭐 오십 평 정도로 넓게 빼셨고요.
네, 그리고 지하 일 층은 사실 방금 일 층과는 좀 다르게, 어, 바깥쪽에 있어요. 문 바깥쪽에 뭐가 있죠?
화장실이 남녀 분리 화장실이 있고요.
<laughs>
그 앞 공간으로서 계단 밑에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짜투리 공간도 있어서 사용하시긴 더 편하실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사실 조금은 단점일 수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이제 건물에 있긴 한데 엘리베이터가 지하 일 층까지는 내려오지 않는 게 조금의 단점인 것 같아요.
네, 엘리베이터가 일 층부터 오 층까지만 이용되셔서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, 이 지하 같은 경우에는 출입구를 반드시 두 개를 내야 되는데 특별히 이 지하층은 sunken 구조의 입구를 좀 넓게 빼셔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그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건 없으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외부로 이렇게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확실하게 좀 넓게 나 있는 게 이 그 지하의 좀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저희가 이렇게 오늘 역삼동에 위치한 리모델링 건물을 한번 쭉 돌아봤는데요. 오늘 어떠셨나요?
아, 임대인분이 리모델링 하시면서 완전히 작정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, 컨디션이 너무 좋고 저는 건물 구경하는 건 너무 재밌게 <laughs> 구경했습니다.
아, 신경이 많이 쓴 것 같다. 네, 이렇게 각 층별로 한 오십 평 정도 되는 기둥도 이제 완전히 크게 없는 그런 넓은 내부 면적을 가지고 있는, 어, 리모델링 건물 한번 쭉 훑어봤고요. 이 건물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라던가 아니면은 위치가 어떤지, 임대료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역삼동에서 리모델링 건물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건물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신가람 중개방송.